서지석 태하의 맨투맨발.
그 동네 탐방 하려고 했는데 비 와가지고 뭐 할까 하다가
우리 또 구세주가 또 등장하셨지.
리얼 야구존 스크린 야구 왔는데
리얼 야구존 스크린 야구장 해설을 직접 녹음 다 하신
<laughs> 이 웃음의 주인공 <laughs> 노현태 형.
어떻게 하는 거야? 아유, 안녕하십니까. 아, 이게 서지석 맨투맨발에 이렇게 초대된 건 아니지만 불쑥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.
우리 조마조마 팀의 또 저 감독입니다.
네. 감독. 아, 근데 우리 어떻게 편먹고 하죠?
너랑 나랑 찢어져서 게임비 내기를 하자고. 1시간 55,000원이니까 음료수까지 한 7만원 나오겠다.
아, 장난 아니다, 야.
7만원 빵.
보통 한 6이닝 하시면 한 40분 정도 걸리시고 9이닝 하시면 1시간 정도 걸릴까요?
서지석으로.
태하 선수.
난이도가 메이저부터 차일드까지 있는데 보통 남자분들이 루키,
마이너 하자, 마이너.
마이너?
마이너.
자, 서지석 첫 타석. Nope. Nope. 너도 야 미래가 보인다 야.
Nope.
스트라이크.
팀 지금이라도 바꾸면 안 되냐?
서지석은 이기자. 서지석은 이기자.
쟤 옷도 벗었네?
안돼 안돼. 넘어간 줄 알았어.
세레모니가 되게 경박하다는.
어? 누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. 아.
태하 형님이 치실 것 같으세요?
아, 이번에도 못 맞힐 것 같아. 제가 자꾸 내 자리 1번 타자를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돼, 이 새끼야!
이제 조마조마 감독이 됐는데 태하가 1번을 쓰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.
와, 나 이거 못 치겠는데? 성준이가 안타 2개 친 게 존나 짜증나.
병살 치면 어떡해요? 아, 미치겠네. 됐어, 됐어, 됐어! 됐어!
좀 났어?
아, 간신히 왔다, 간신히.
나 혼자 다 하고 있어. 아, 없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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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냐! 아, 역시 노현태.
아, 재밌네.
와.
스크린 야구 재밌네. 이거 좀 만들어주네. 아이.
딱 병살 타임이다. 긴장되지? 병살!
아,
성령.
진짜 깐죽된다, 깐죽대.
병살의 주인공.
달려버려 달려버려 달려버려라.
태하가 또 운이 좋아가지고 또 운으로 안 타날 것 같아.
8회 말 태하 3대3. 내 제2구 맞는 태하. 내 뒷피차 서지석 제2구 맞는 달려라 달려라 달려 달려 레프트 레프트 20m 90m 80m 90m.
아, 이런 사람은 안 쓴다고요?
투수 공을 던집니다.
말이 안 되죠. 어떻게 좀 찍어줘라, 비장한 표정. 어?
투수 초구를 던집니다.
터진다 터진다 터진다.
오늘 중계는 여기서 마치면서 인사를 드립니다.
도로
이 실력하고 상관없어. 운이네, 운. 주전하고 싶니?
이거 2년 동안 이거 권력 남용할 텐데 큰일 났네 이거.
자, 주전하고 싶니?
주전하면 내가 밀리는 건데.
아니에요. 우리 사람 많아요 지금.
<laughs>
우리 박광수.
너무 웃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광수 형!
주전 그 유튜브 채널 또 있으시잖아요.
노코치 TV인데
노코치 TV.
노코치 TV.
영상을 막 올려요. 뭐.
하루에 막 컨텐츠 막 7개씩 올리고.
<laughs> 그럼 저는 이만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<laughs>
지금까지 서지석 멘트 맨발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태하의 멘트 맨발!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